네, 어, 계속해서 삼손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 사사로서 태어날 때부터 어, 어, 나실인으로 택함을 받았던 이 삼손의 어, 이야기는 어쩌면 우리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는 그러한 이야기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십오 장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지는데, 어, 블레셋 사람들을 친 두 번째와 세 번째 사건이 그 내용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에 대한 삼손의 두 번째 공격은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에 나옵니다. 어, 첫 번째, 어, 두 번째 공격에서 그 공격은 두 가지로 진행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제물에 대한 바로 곡식을 불태우는 그러한 상황이었고, 그 곡식을 불태움으로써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의 아내와 장인을 태워 죽입니다. 이로 인해서 두 번째로 삼손은 블레셋 사람들을 매우 강력하게 공격을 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블레셋에 대한 세 번째 공격이 나오는데 그 내용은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사, 어, 블레셋 사람들은 죽인 삼손을 잡기 위해서 유다 지파에 올라와서 전쟁을 하고자 합니다. 유다, 이러한 상황 속에 유다 지파는 삼손과 함께 싸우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삼손을 결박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삼손에게 임하게 되고 나귀 턱뼈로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이는 그러한 내용이 지금 십오 장의 내용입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 별 이상할 게 없습니다. 삼손이 굉장히 잘한 것 같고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일을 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자세히 보게 되면 여기에 많은 문제점들이 발견이 됩니다. 첫 번째로 두 번째 블레셋을 공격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되면 아, 역시나 첫 번째 일어났던 블레셋을 공격했던 그러한 모습과 별반 다를 것이 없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어떤 민족적인 어떤 공의와 정의를 위해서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블레셋을 공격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개인적인 원한으로 지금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삼 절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들의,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이번은 내가 블레셋 사람을 해할지라도 그들에게 대하여 내게 허물이 없을 것이니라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 삼손이 자신이 개인적인 원한으로 블레셋 사람을 죽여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기에게 책임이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때에 지금 개인적인 원한으로 누군가를 죽이는 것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삼손은 자기 자신이 그렇게 개인적인 원한으로 사람을 죽이고 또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서 어, 회피하, 어, 그 탓을 남에게 돌리고 잘못을 회개하지 않으며 돌아보지 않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오 장 칠 절 말씀을 보게 되면 삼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은즉 내가 너희에게 원수를 갚고야 말리라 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삼손은 여전히 개인적인 이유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원수 갚는 것을 맡기지 못하고 오히려 자기, 자기 자신이 일어나서 원수를 갚겠다고 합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원수 갚는 것이 너희에게 있지 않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원수 갚는 것은 너희에게 있지 아니하며 나에게 있다, 하나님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은 나실인이자 민족의 사사임에도 불구하고 개인적인 원한을 갚기 위해 하나님을 대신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고 어, 이 블레셋과의 전쟁이 끝난 후에 삼손이 사사가 되어 다스렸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땅에 평화가 있었더라, 평안이 있었더라, 이러한 말이 기록되어 있지 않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른 사사들을 보게 되면 그 전쟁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이 평안을 누렸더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는데 오늘 십오 장 이십 절에 블레셋 사람들의 때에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냈더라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말씀을 맺습니다. 왜냐하면 삼손이 개인적인 공적인 소명이 아닌 개인적인 원한으로 이 전쟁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이 더 이상 일하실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개인적인 원한과 개인적인 욕망과 욕구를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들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를 부르신 목적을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누는 그러한 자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무엇을 쫓아가고 있는지, 나의 욕망과 욕구를 이루기 위해서 쫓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정말 하나님의 그 원대한 뜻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기 위한 우리를 부르신 목적대로 우리가 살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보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렇게 삼손이 사람들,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자 블레셋 사람들은 유다 땅으로 어, 블레, 삼손이 어, 블레셋 사람들을 죽이고 이제 어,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에담 바위 틈에 머물렀다고 되어 있습니다. 이 에담 바위 틈에 있는 삼손을 잡기 위해서 유다 땅으로 올라갔고 그 유다 땅에 진치고 이제 유다와 싸우겠노라고 협박을 합니다. 그때 유다 지파들은 삼손과 함께 싸우겠다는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삼손에게 와서 그를 결박해서 블레셋 사람들에게 넘겨주겠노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유다 사람들이 유다 사람들이 하는 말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기를 소원합니다. 유다 사람들이 어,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지파를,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시고 그들을 다스리겠노라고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왕국을 만드시겠노라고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왕은 하나님이시라고 선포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유다 지파는 바로 블레셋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다스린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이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자기 집, 지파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들을 다스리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는 상황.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인 것입니다. 나만 아니면 되는 상황. 나만 불편하지 않으면 되는 상황. 나에게 피해만 없으면 모든 것이 괜찮은 상황. 그래서 민족의 사사로 있던 삼손을 적에게 결박해서 적에게 넘겨주는 상황. 이것이 바로 사사시대의 영적인 상태인 것입니다. 이러한 유다, 유다 지파의 비굴한 모습에 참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그 안타까움은 또한 씁쓸함으로 돌아옵니다. 왜냐하면 이러한 집단 이기주의 모습이 어쩌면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교회만 괜찮으면 된다. 나만 아니면 된다. 우리 교회만 아니면 된다는 생각으로 지금까지 걸어왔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 교회만 잘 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십니다. 모두가 함께 잘 되기를 원하시고 함께 걸어가기를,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의 사랑이 나누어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르신 목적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블레셋 사람에게 하나님께 어, 유다 사람들이 어, 삼손을 결박해서 넘겨줄 때에 블레셋 사람들이 소리를 지릅니다. 자기네들이 마치 전쟁에서 이긴 것처럼 소리를 지릅니다. 그때 하나님의 영이 갑자기 삼손에게 임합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영이 임했을 때의 힘의 힘으로 어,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입니다. 근데 여기서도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블레셋 사람 천 명을 죽인 그 결과가 중요하지 않고 그 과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새, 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어, 지금 나귀의 새 턱뼈를 보고 손을 내밀어 붙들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새 턱뼈라고 하는 것은 죽은 지 얼마 안 되는, 그렇다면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시체를 의미하는 겁니다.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손은 어떤 태어나면서부터 어떤 사람으로 부르심을 받았죠? 나실인이에요. 나실인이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술과 시체를, 어, 시체를 만져서는 안, 부정한 것을 가까이 해서는 안 됩니다. 시체를 만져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어, 삼손은 그 옆에 있는, 어, 시체를 붙들, 나귀의 시체에, 어, 턱뼈를 붙들고 그것을 들고 싸우게 됩니다. 그래서 나실인은 술과 시체를 멀리하고 머리에, 어, 머리를 깎지 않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전히 자기 하나님의 영이 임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 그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주관대로 그 일을 행해갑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어, 그 삼, 어, 천명을 죽이고 나서, 어, 이르는 그러한 말을 십육 절에서 노래하는 장면을 볼 때에 나귀의 턱뼈로 한 더미 두 더미를 쌓았으며 나귀의 턱뼈로 누가 천명을 죽였다고요? 누가 천명을 죽였다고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까? 내가, 내가 죽였다. 승리를 한 이후에 삼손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참 너무나도 아쉽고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어쩌면 이렇게 자, 싸움, 싸움 자기 자신을 높이는 삼손을 보면서 울화통이 터질 수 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그런데 이 모습 속에 역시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잘 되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요 하나님을 높여드릴 것 같지만 그 속에 우리 자신들이 드러나는 모습. 그런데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마지막 부분에 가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이 삼손을, 이런 못난 모습의 삼손을 다시 한번 붙드십니다. 삼손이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 속에 하나님이 삼손의 목을 마르게 하십니다. 얼마나 목이 말랐던지 하나님을 찾습니다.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손이 심히 목말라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드디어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을 찾지 않았던 이 삼손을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부르십니다. 하나님을 찾도록 만드십니다. 부족한 모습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은 삼손을 포기할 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삼손을 다시 한번 세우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마지막 말씀처럼 삼손이 이스라엘 사사로 이십 년 동안 지내도록 하나님이 함께 해 주십니다. 이분이 오늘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아버지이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새벽 너무 삼손과 더 비슷한 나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기를 소원하고, 다시 한번 그 엎드린 자리에서 우리를 일으켜 세우시고 다시 한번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는 귀한 오늘 하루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마음껏 일하시는 오늘 하루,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유롭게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